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이마트 트레이더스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휴무일 살펴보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더스 이번 주 행사 기간은 이십이일 월요일부터 이십팔일 일요일까지인데요. 해당하는 주간 휴무일 지점은 이십이일 월요일 서면, 비산, 명지, 연산 지점이고요. 이십사일 수요일 일산, 하남, 고양, 김포, 위례, 안성점, 그리고 이십팔일 일요일 구성, 송림, 월평, 천안아산, 양산, 수원, 군포, 월계, 부천, 동탄, 수원, 화서, 마곡, 구월, 그리고 안산 지점이 되겠습니다. 장보기 하실 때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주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받으실 수 있는 행사 상품부터 살펴볼게요. 먼저 정성을 담은 햇배 삼 킬로그램 한 박스 이천 원 할인이고요. 알고니 칼국수는 한 팩당 천오백 원 할인, 펫 인삼은 칠백오십 그램에 한 팩 오천 원 할인이고요. 일 등급 이상 국내산 한돈 삼겹살과 목심 오천 원 할인, 미국산 냉장 프라임 척 아이롤은 오천 원 할인, 리얼 곱창 돌김은 네 캔에 이천 원 할인, 서울우유 비오트 초코링 여덟 개 천이백 원 할인, 비비큐 콘소메 순살 안심치킨 일 킬로그램 삼천 원 할인이고요. 비피 바질 페스토 백사십 그램짜리 세 개는 천오백 원 할인, 네이처 그래놀라 일 킬로그램 천오백 원 할인이고요. 국물내기 육수 한 알 플러스 오 그램짜리 오십 개는 이천오백 원 할인, 에스앤비 베지터블 카레 중간 매운맛 이백십 그램짜리 열 개 삼천 원 할인, 건강담은 야채 가득 브이 십구 백사십오 밀리리터짜리 스물네 개로 삼천 원 할인이고요. 할로윈 젤리 스트로우는 한 통에 이천 원 할인, 오레오 화이트크림 스물네 개 천팔백 원 할인입니다. 뽀로로 비타민C 오백 정 천오백 원 할인, 바이오더마 센시비오 에이치투오는 오백 밀리리터 그리고 이백오십 밀리리터 모두 포함해서 삼천 원 할인이고요. 허브마리 드라이 시트 사십 매짜리 네 개는 삼천 원 할인, 티스탠다드 프리미엄 바스티슈 삼십팔 미터 삼십 롤 이천 원 할인, 올인원 옷걸이 세트 오십 개 육천 원 할인, 자동차 겸용 분말 소화기 영 점 칠 킬로그램 오천 원 할인, 아디다스 성인 단목 양말 오 족 각 삼천 원씩 할인이고요. 트라이 백물런닝 다섯 매 이천 원씩 할인, 캘빈 클라인 남성 자켓은 각각 만 원 할인, 티스탠다드 반려견 패드 미디움 사이즈로 사백 매는 사천 원 할인입니다. 이번 주 이십이일부터 시월 오일 이 주간 트래픽 신상품으로 준비된 상품은 삼성카드로 결제하시면 할인받으실 수 있는데요. 두 개는 십 퍼센트 할인, 세 개 이상 결제는 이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스 클럽 회원이실 경우는 트래픽 상품 구매 시 상품당 캐시가 이백 원에서 오백 원까지 추가로 적립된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고요. 해당 상품들 살펴볼게요.
샐러리 한 봉에 두 개에 육천사백팔십 원으로 캐시 추가 적립 이백 원이고요. 슈라이버 딸기 크림치즈는 이백이십육 그램 두 개 칠천구백팔십 원, 트레이더스 캐시 이백 원 추가 적립입니다. 오리온 오그래놀라 저당 통보리 구백 그램 만 삼천구백팔십 원에 트레이더스 캐시는 삼백 원 추가 적립되고요. 크레오파트라 솔텐 와사비 칠천구백팔십 원에 추가 적립 이백 원, 소 곱창 볶음 일 킬로그램 이만 오천팔백팔십 원, 캐시 삼백 원 추가 적립, 창억 모듬 찰떡 만 팔천팔백팔십 원에 캐시는 추가 적립 삼백 원입니다. 신라면과 셀레브르 쿠키 세트 만 오천구백팔십 원, 트레이더스 캐시 삼백 원 추가 적립되겠고요. 신세계 푸드 야채 커피 샌드는 만 삼천이백팔십 원, 추가 적립 삼백 원입니다. 하림 더미식 유닛 짜장면 여섯 개에 만 칠천사백팔십 원, 추가 적립 삼백 원, 티스탠다드 뱀브로션 미용 티슈 백 매짜리 열 개 구성으로 만 천구백팔십 원에 추가 적립 삼백 원 되겠고요. 에코버 주방세제 레몬과 알로에 구백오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 만 육천구백팔십 원으로 추가 적립 삼백 원입니다. 로쏘 알블라 멀티백은 이십오 리터 만 사천구백팔십 원씩 캐시 삼백 원 추가 적립이고요. 토트넘 호스퍼 에어골대 축구공 세트는 오만 사천팔백 원에 추가 적립 오백 원, 세라믹 전보 프라이팬 삼십삼 센티미터는 삼만 구천구백팔십 원으로 캐시 오백 원 추가 적립, 휠라 퍼포먼스 러닝화는 삼만 구천구백팔십 원씩으로 트레이더스 캐시 오백 원 추가 적립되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시월 오일 일요일까지 트레이더스에서 에코 휴지통도 만나실 수 있는데요. 조용하고 부드럽게 닫히는 뚜껑, 그리고 편리한 봉투 교체가 가능한 에코 휴지통이 사십오 리터 삼성카드로 결제했을 때 이만 원 할인 적용되고요. 이십 리터는 팔천 원 할인 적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을맞이 침실 세단장 행사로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부터 시월 오일 일요일까지 이 주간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할인받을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투게더 줄루비 피그먼트 워싱 이불 겸 패드 퀸 사이즈 각각 이천 원 할인이고요. 엔스티치 마인 사십 수 고밀도 워싱 패드 슈퍼싱글과 퀸으로 각각 오천 원 할인, 까사미아 프렌치 육십 수 면 차렵 이불 퀸 사이즈로 오천 원 할인, 까사미아 투톤 차렵 세트 슈퍼싱글 각각 오천 원 할인입니다. 코지 플란느 워싱 차렵 이불 슈퍼싱글로 오천 원씩 할인이고요. 아메리칸 텍스타일 오가닉 베개 두 개로 이천 원 할인, 멜란지 셔닐 쉐르파 담요 백오십에 백팔십 센티미터 사이즈로 삼천 원씩 할인이고요. 윙클러 슬립 컨트롤 네오 베개 오천 원 할인, 도트 셔닐 담요 백오십에 백팔십으로 삼천 원 할인, 엔스티치 데이지 플란넬 양면 담요 각각 삼천 원 할인이고요.
올스타 호주산 울 블렌드 차렵 이불 싱글과 퀸 사이즈로 각각 만 오천 원 할인, 구름 퀼팅 차렵 이불 세트 이불과 베개 커버 하나 구성으로 싱글 사이즈입니다. 오천 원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상품들로 에버레스트 포터블 메모리폼 베개 오천 원 할인 행사하고요. 에버레스트 메모리폼 듀얼 토퍼 슈퍼 싱글과 퀸 사이즈 이만 원씩 할인. 이렇게 이 주간 가을맞이로 새단장 하실 수 있는 침실용품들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세계 포인트 적립 할인과 삼성카드 결제 할인으로 행사 진행되고요. 여기까지 이번 한 주간 준비된 이마트 트레이더스 할인 상품들 살펴봤습니다. 한 주간도 알뜰 장보기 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